CM 주고 CM 받아. CM을 받으면 행복을 줘. Give and take, 이게 바로 CM. Give and take, 이게 바로 CM. CM 주고
일중의 마지막 날인데요. 사실 진행을 하면서 2박 3일 너무 짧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참여하시는 분은 이 시간에 대한 부분 좀 어떻게 보면 좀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회사가 지금까지 준비한 그런 내용들을 담아서 전달하고 전달 정도가 아니라 가져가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데는 참 시간이 좀 촉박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서울 총괄을 맡고 계신 조남희 총괄님께서 나오셔서 내가 씨엠바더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본인의 이야기를 좀 전달해 드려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나도 선택하기 참 잘했구나 라고 하는 그런 같은 동질감을 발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남희 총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네. 오른쪽으로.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서울총괄 조남희입니다. 어떻게 유익한 시간 되셨었나요? 그동안?
예.
네. 이 시간에는 제가 이제 씨엠바더를 어떻게 또 왜 선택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학 졸업하고 바로 <laughs> 방송활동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 진행을 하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를 자꾸 유산이 되면서 <laughs> 자연유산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접고 제가 이제 강의 제가 할 수 있는 부분 이제 강의가 들어와서 강의하면서 이제 시간을 조절해가면서 아이 저기 이제 <laughs> 양육 어렵게 어렵게 아이를 또 낳았어요. 그래서 이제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정말 너무 어렵게 아기를 가졌기 때문에 <laughs> 모든 일을 하고 이제 그 아이를 양육하는 거에 지장받지 않을 그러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마침 또 강의가 들어와서 이제 강의하다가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일을 한 거는 이제 세계봉사연맹 대표. 그러니까 저는 인생관이 <laughs> 좀 뭐랄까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laughs> 살다가 멋지게 가자 이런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불법적으로라던가 어떻게 그런 식으로는 돈을 벌고 싶지 않고, 정말 멋지게 벌어서 멋지게 쓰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그렇게 좀 한 세상 잘 살다 갔다 <laughs> 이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언제 부르시더라도 감사하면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인생을 살고 싶은 그런 꿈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봉사활동을 사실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제가 지금 세계봉사연맹 대표를 하고 있지만 그 외에도 뭐 유엔 난민기구라던가 뭐 월드비전이라든가 각종 그 장애인 협회라던가 이렇게 여러 가지 단체를 많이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일을 이제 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다방면으로 많은 분들을 이렇게 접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많은 인프라를 구축하게 됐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감사한 여러 가지 또 뭐 수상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여기 일일이 다 하지 못하지만 정말 넘치게 수십 뭐 가지의 그런 상을 또 받은 바 있고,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활동을 펼치고 활발하게 펼쳐왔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더 길이라고 사단법인 더 길에 부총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는 이제 이게 지금 우리 한국 그 K, 우리 K, 뭐, 예, 뭐 한다 그러면 보통 이런 K를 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남북을 상징하고 이게 태극 마크죠. 그래서 이제 이걸 상표 등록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실 이게 굉장히 큰 방대한 사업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한 2,400평에 이제 어떤 큰 세계적인 세계 유일의 365 스탑의 파이프 오르간이 장착된, 그래서 문화를 이용한 선교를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케이팝의 뭐 어떤 저런 이제 뭐 방탄소년단이라던가 뭐 블랙핑크라든가 많은 그 가수들의 그 지금 여기 확대해서 보면 이게 좀 예수님이다 그러면 이렇게 다 사진들이 있죠. 네, 그게 이제 다 그 팬들이 그 사진, 팬들의 사진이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 그 탑에 이게 지금 한 3층 높이거든요. 높이가. 근데 거기에 이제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사실은 뭐 제가 일일이 다 말씀을 못 드릴 어떤 기업비 같은 것도 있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 여하튼 여러 가지 구상을 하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던 중에 굉장히 여러 가지 저기 그 참 활발하게 일을 하고 있던 중에 <laughs> 뜻밖의 제가 씨엠바더를 만나게 됩니다. 아주 제가 신뢰하고 있는 오랜 기간 동안 30년이 넘게 그렇게 이제 봐왔고, 그리고 아주 제가 신뢰하고 있는 분이 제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씨엠바더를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함께 일을 했으면 좋겠다 말씀하시는데 전 처음에는 이분이 왜 이러지? 내가 <laughs> 시간도 없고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귀담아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제가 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실 별로 잘 귀담아 듣진 않았어요. 아, 예, 예. 진짜 좋은 것 같으네요. 열심히 하세요. 진짜 응원할게요. 이렇게 정도 계속 그렇게 응대를 했었는데 끊임없이 말씀하시는데 이분이 굉장한 어떤 이거는 가치가 있는 거에 대한 확신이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한번 권면하는데 제가 그러면 한번 내가 귀담아서 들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래도 제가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 또 잘 아는 지인이 국제금융 하시는 분이 계세요. <laughs> 굉장히 활발하게 이제 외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일을 하시는데 그분을 소개했어요. 소개하면서 그분에게 좀 그럼 한번 설명을 좀 해봐달라. 그리고서 제가 옆에서 열심히 들었어요. 그때는 진짜 귀를 기울이고 그분에게 이렇게 설명하는 걸 듣고 그분에게는 이거 좀 잘, 좀 아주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신뢰하는 분인데 그분이 아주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더라. 그러니 한번 귀담아 좀 들어보고 좀 한번 <laughs> 관심을 가져봐 달라. 그리고서는 듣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하고 약속을 한 다음에 같이 이제 듣는데 그때는 제가 오히려 그분보다 더 열심히 들었죠. 그래가지고 들으면서 이제 파악을 좀 하니까 이거 제가 꿈꾸던, 저는 정말 꿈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이타적인 것도 상당히 많지만 그 꿈을 저는 꼭 이루고 싶어서 정말 이 두 가지에 열심히 저는 최선을 다했고 또 많은 성과도 이뤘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데 그거하고 너무 접목이 잘 되는 거예요. <laughs> 그 어떤 이것도 굉장한 이타적인 거고 그러면서 또 많은 소득을 또 가져갈 수 있고 또 쉼 없이 계속 나오는 그러한 어떤 소득이고 여러 가지가 상당히 이거 함께 하면은 이거 괜찮을 텐데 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정을 딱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은 명분이 너무나 분명했고요. 그 다음에 가맹점이 이거는 시간이 갈수록 갈수록 줄어들거나 이런 굴곡이 있는 게 아니라 가면 갈수록 고객이 증가하고 가맹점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거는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누구 하나라도 피해자가 발생한다면 저는 안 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와도. 근데 보니까 리스크가 제로예요. 그래서 정말 누구 하나도 피해볼 사람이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은 정말 안전한 투자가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확신이 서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특허를 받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 2035년까지는 그게 확실하게 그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어서 경쟁이 없어요. 우리가 이걸 마음껏 안심하고 펼칠 수 있는, 이 사업 펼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상당히 와닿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보통은 물물교환 시스템이라 그래서 물물교환하면 보통 어떻습니까? 이게 이렇게 제품과 제품 서로 이제 그 주고받고 하는 물건이 가치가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소를 가져오는데 나는 쌀을 갖고 왔어. 또 그거를 가치를 똑같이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보통 물물 교환을 할 때는. 게다가 또 이게 뭐랄까, 내가 필요한 물건은 이건데 이분이 갖고 온 거는 다른 거고, 또 이게 또 그 필요한 물건이 서로 맞지 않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게다가 또 유통기한 같은 게 어떤 거는 있고, 뭐 짧은 기간이어서 이거는 참 뭐 불안하고 뭐 이런, 뭐 안심할 수 없고 막 이런 것들도 있는 부분이 있고 여러 가지 한계점이 있는데, 물물교환이, 이것은 물물교환 시스템인데 그런 한계를 다 해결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물건으로 해서 이렇게 주고는 받는데 그것을 CM 머니를 통해서 그것을 필요할 때 내가 언제든지 그걸 구매를 하면서 그걸 제공하고 구매하면서 그러면서 내가 필요한 물건을 교환을 서로 할 수가 있고, 아주 좋은 조건으로 90% 더 절감된 그러한 비용만 되고도 그리고 이렇게 주고받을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 비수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산, 비가 많이 오는 여름 날씨에는 뭐 우산이 잘 되는데 그 다음에 뭐 밝은 날씨에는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뭐 아주 더운 여름에는 뭐 수영복이 아주 뭐 날개도 진짜 팔리는데 겨울에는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어떤 계절의 영향을 받지 않고, 이게 이제 가맹점이 멤버십 그 맺은 가맹점이 워낙 그렇게 넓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때? 내가 필요한 그쪽에 가서 그 가맹점에 가서 내가 필요한 시기에 구매를 하면은, 그리고 거기에 적절한 가치를 제공을 하고 구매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같은 물물 교환인데 아주 정말 신형 <laughs> 그 신세대적인 그러한 아주 너무너무 좋은 그러한 물물 교환 시스템이라는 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뭐냐면 그 한 사람 한 사람 그 다 여기에 여러 가지 그 직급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사업자 모두가 다 이거는 플랫폼 사업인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각자 각자의 사업인 거야. 각자 각자의 플랫폼. 그거를 플랫폼을 전 그 사업자에게 공유를 한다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여기는 다 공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각자 각자의 그 사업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 플랫폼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플랫폼 주인이 돼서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빠르지 않습니까?
굉장히 확산 속도가
예를 들어서 아주 편리하게 이 모바일 하나로 이것만 있으면 그냥 바로 결제가 되는, 옛날처럼 물물교환 <laughs> 얼마나 복잡합니까? 데리고 가고 하는 그런 게 필요가 없이, 그러면서도 카드로 뭐 이렇게 하고 그런 것도 필요가 없이 이렇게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살리는 기업인데 이걸 결제하는 이러한 수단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편리하게 간편하게 결제가 가능한 그러한 것을 보면서 야, 내 명분이 너무 뚜렷한 게 가장 사실 마음에 들었고, 아, 이걸 같이 함께 해도 되겠구나, 이걸 함께 해야겠구나, 그렇게 하면서 저는 지금 여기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그쪽을 <laughs> 지금 내 같은 그렇게 서로 이게 내가 여기에서 최선을 다했을 때 오히려 내가 꿈꿨던 그 꿈을 오히려 더 앞당길 수도 있고 그것을 아주 무난하게 또 관철시킬 수 있는 그러한 점이 분명히 있다고 봤습니다. 지금 현재 소상공인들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정말 1,000조 원이 넘게 빚을 져서, 그래서 이제 이게 대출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근데 또 지금 이율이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또 이자 비용 부담이 굉장히 아주 굉장히 굉장합니다. 소상공인들에게. 게다가 모든 물건이 다 또 재료비 이런 것들이 다 올랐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감수하면서 손님은 많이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내야 되는 비용은 굉장히 늘어났고, 게다가 수입은 줄어들었고, 그러면서 또 이제 뭐 직원 임대료 내야 되죠. 그 다음에 직원들 월급 줘야 되죠. 너무너무 그 소상공인들이 운영을 해나가기가, 사업을 운영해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상공인들에게 많은 정부에서 이렇게 계속 그 정권이 바뀔 때마다 소상공인을 살린다, 살린다 하는 그러한 내용을 계속 얘기를 해왔지만 사실 어떤 정부도 이거를 해결한 정부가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씨엠바더 코리아가 정말 이 일을 너끈하게 소상공인들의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소상공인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러한 충분한 기업이다라는 생각이 판단이 확신이 섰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이용 방법이 너무 복잡하면 사실 소상공인들 굉장히 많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굉장히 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간편하더라고요. 먼저 그분들에게 1,000만 원 CM포인트를 제공하고 그걸 가지고 자기가 쓰고 싶은 물물 교환하고 싶고 구매하고 싶은 물건을 그냥 그만큼 하고 싶은 만큼 그것도 10분의 1, 10%만 딱 충전을 하면 그걸로 전환해서 서로 구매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내 물건을 사러 온 사람, 필요한 사람들에게 또 CM머니를 받아서 그걸 또 활용하고 10분의 1 또 충전해가지고 또 활용하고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반복 사용이 가능하면서, 그러면서 또 어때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선물까지도 아주 간편하게 여기에서 해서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선물해서 또 그것을 활용할 수 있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어저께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카드 사용하는 것과 우리 씨엠바더 사용하는 것과 상당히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가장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 다 아시니까 다 설명은 안 드리겠지만 여기에서 이제 카드를 가지고 내가 100만 원 썼으면 100만 원, 200만 원 썼으면 200만 원, 50만 원 썼으면 50만 원 결제를 해야 되고 내가 그 바로바로 안 들어가니까 어때요? 그것을 한꺼번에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할 때 굉장한 부담으로 오고 이걸 제대로 결제를 못했을 때는 뭐 신용불량자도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굉장히 부담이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뭡니까? 선결제를 하면서 내가 소비할 수 있는 그거를 가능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내가 선결제를 하면 그것도 10%만 충전을 시키면 내가 편안하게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다음에 뭐 어떻게 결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굉장히 아주 안심하면서 아주 그 여유 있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지금 계속해서 소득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 고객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이건 뭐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내가 사업자라고 했을 때 이 들어오는 카드나 현금 결제할 때 그거는 그대로 받잖아요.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 오는 그 주머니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건 받고 그러면서 어때요? 이 CM 주머니를 또 하나 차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CM 주머니를 가지고 오는 결제, 내가 저기 CM머니를 오는 사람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나는 또 그걸 이용하고 하면서 이게 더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회사에서 뭐 녹색 어머니라던가 이렇게 선물을 한다 그러잖아요. 가맹점이 오면 그 주변에 저기 어머님들한테. 그러면 그분들이 어때요? CM머니는 CM머니 쓰러 CM 멤버십 회사로 저기 가게로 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규 고객이 늘어나고 매출이 늘어나고 그래서 다른 주머니, 다른 지갑이 또 하나 생긴다는 거. 이것도 굉장한 메리트가 있었고 이렇게 어떤 그 특허를 다 받아놓고 그리고 이제 경영대상을 수상함으로써 신뢰를 주면서 훨씬 이제는 안심하고 그리고 우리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장장치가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전혀 여러 가맹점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어때요? 전혀 그 비수기라던가 그런 게 필요가 그게 염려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계속 주고받고 주고받고 쓰면 쓸수록 나는 계속해서 아주 활발하게 안심하고 하면서 아주 그 안정된 그 소비를 할 수가 있다. 그런 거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많은 그러한 어떤 직급이 있는데 이 각자 각자가 다 사업자가 돼서 이분들이 일자리 창출을 하는 거고, 가장 포인트는 내가 이 소득이 끊임없이 나온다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50만 원, 그러니까 가게가 뭐 기본적인 50만 원만 한 달에 쓴다고만 봤을 때 50만 원 최저로 봤을 때도 50만 원 충전하면 500만 원 CM을 쓰고, 그러면 이거는 기본이잖아요. 50만 원 정도는 생활비로 쓰잖아요. 가게들이, 더군다나 사업하는 사람들이. 근데 이걸로 계산을 했을 때 에이전트는 20% 주니까 10만 원 했을 때 기본적으로 뭐 나는 일하러 온 사람이 에이전트잖아요. 일하러 온 사람이 하루에 한 사람 두 개, 하나 두 개는 하잖아요. 가맹점을. 그렇게 봤을 때 기본 500만 원은 들어가는 거고, 대리점 같은 경우 10%를 가져간다고 봤을 때 1250만 원. 그리고 지사장이 1억 2,500만 원. 이것은 이 사람들이 다 가져갔다고 보고서는 계산한 거기 때문에 최소로 계산했고, 그 다음에 가게에서 50만 원을 생활비로 쓴다고 했을 때 이렇게 계산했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지사장이 본인이 했을 때는 뭐 어때요? 40%를 갖고 가는 게 이거보다 훨씬 높은 소득을 가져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끊임없이 굉장히 큰 소득을 가져갈 수 있는데, 게다가 이게 안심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지사장 대리점들이 특허 사용료로 내는 부분에 있어서 또 보증보험, 이행 보증보험까지 해서 안전장치까지 해줬다는 거. 그리고 평생 수입이 들어오는데, 여러분이 워렌 버핏 아실 거예요. 이분의 어록이 굉장히 많지만 이분이 한 말 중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게 뭐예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근데 잠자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돈이 들어오는 사업이 바로 우리 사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끊임없이 이게 10%만 내면은 100%를 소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맹점은 기본적으로 계속 소비를 할 수가 있죠. 그렇죠? 부담 없이. 예, 그런데 얘가 제가 제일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저는 전 세계로 제가 가진 인프라 많은 그 각국에 대사님들이라던가 정상들 이렇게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 그래서 그러한 인프라를 활용해서 저는 뭐 인도라던가 인도네시아라던가 베트남이라던가 키르기스탄이라던가 필리핀이라던가 많은 나라들에 이렇게 크게 이제 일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뭐 말레이시아 같은 학교도 지어주고 교회도 지어주고 뭐 이런 일을 하고 있으면서 많은 그런 인프라를 갖고 있는데, 그런 분들을 활용해서 저는 씨엠바더 월드로 전 세계로 나가는데 일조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면서 제가 여기 보면은 꽃길이 있죠. 네, 이것을 보면서 저는 제 인생이 앞으로 이렇게 멋지게 씨엠바더 월드를 통해 펼쳐나가고 씨엠바더 코리아를 통해서, 그래서 이 회사를 통해서 멋지게 멋진 인생, 꽃길을 열어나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정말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행운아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복된, 사실 이러한 기업을 만나기는 어렵거든요. 살아가면서. 근데 거기에 어떤 한 자리를 딱 여러분이 좋은 만남을 통해서 이렇게 확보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큰 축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 말에 동감하신다면 이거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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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엠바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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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동감하나요?
예.
네, 시작할까요? 자, 시작! 소상공인도 살리고 경제도 살리고 씨엠바더로 꽃이 활짝 피는 멋진 인생. 씨엠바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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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M을 주고받아주세요.
너도 나도 매출 증대, 너도 나도 행복하게 서로서로 돕고 사는 물물교환 품맛이.
빚이 없는 가게 사장, 돈이 많은 가게 사장, 골목 상권 살려주고 소상공인 파이팅! CM을 주고받아주세요. CM을 주고받아주세요. 소상공인 물물교환 품앗이 CM을 주고받아주세요.
CM 주고 CM 받아. CM을 받으면 행복을 줘. Give and take 이게 바로 CM. Give and take 이게 바로 CM. CM 주고 CM 받아. CM을 받으면 행복을 줘. Give and take 이게 바로 CM. Give and take 이게 바로 CM.
자영업자 여러분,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
CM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습니다.
CM을 주고받으세요.
그럼 모두 함께 외쳐볼까요?
CM!